손목 굳어있고 코킹 안 되고 이렇게 몸으로 치시는 분들, 자, 백스윙 갔다가 자, 몸은 일부러 안 움직였고 팔이랑 손목을 이렇게 활성화 시켜줘야 됩니다. 아마추어 분들 쉽게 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자, 드라이버는 무엇보다도 스피드가 있어야 되는데 스피드는 손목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팔이랑 손목에서 스피드가 나올 수 있는데 대부분 실수하는 게 스탠스가 넓고 몸으로 이렇게 덤벼가지고 치는 스윙을 많이 봐요. 그러면은 거리도 훨씬 더 안 나가고 효율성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연습 방법을 팔이랑 손목으로 치는 연습 방법을 드릴 건데요. 되게 간단합니다. 스탠스를 이렇게 조, 조금 서, 서주시고 그대로 팔로만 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헐렁하게 이러고 있어야 됩니다. 헐렁하게 갔다가 몸의 움직임이 아니라 팔의 스피드로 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몸의 스피드도 중요하지만 우선 아마추어 분들은 팔이랑 손목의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왜냐면 몸의 스피드로 내는 건 좀 어려워요. 그건 나중에 진짜 잘 칠 때 하시면 되고, 지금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 아마추어 분들 이렇게 손이랑 팔로 몇 번 쳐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백스윙 갔다가 자, 몸은 일부러 안 움직였고 팔이랑 손목을 이렇게 활성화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나중에 몸을 쓸 수 있습니다. 팔이랑 손목을 잘 써줘야 나중에 body turn이고 뭐 몸통 스윙을 할 수 있는데, 우선 이렇게 가볍게 탁, 진짜 약간 대충 치듯이 이런 느낌이 필요합니다. 자, 안 좋은 예시가 손목 굳어있고 코킹 안 되고 이렇게 몸으로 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쳐볼게요. 스탠스는 좁게 하시고 팔은 진짜 이런 느낌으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짜 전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냥 팔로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장난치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헤드 무게를 느껴지면서 저는 가볍게 칠 겁니다. 자, 백스윙 올라갔다가 팔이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게 핵심입니다. 팔의 스피드가 가벼워야 저희는 스피드를 낼 수 있습니다. 몸으로 세게 도는 것보다 팔로 돌리는 게 훨씬 더 스피드가 빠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스탠스는 좁게 쓰고 이런 느낌으로 칠 거예요. 휘. 몸은 가만히 있는다 생각하시고 백스윙 갔다가, 자, 이렇게 치시면은 금방 팔의 스피드가 뭔지, 손목으로 치는 게 뭔지, supination이 뭔지 감이 금방 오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보다 거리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것을 장담합니다. 그래서 스탠스를 조그맣게 서놓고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 갔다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툭툭 털어지면서 쳐보시면 훨씬 잘 맞으실 겁니다. 쳐보세요.